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첨단 신소재인 그래핀 산업 육성을 위한 조례가 전국 지자체 중에서는 처음으로 포항에서 제정됐습니다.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포항시의회 김민정 의원 만나보죠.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포항시의회 김민정입니다.
네, 우선 이 그래핀 산업이 어떤 산업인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래핀은 흑, 흑연에서 한 층만 떼어낸 두께 영 점 이 나노미터 정도 신소재인데요.
네.
강철보다 이백 배 강하고 구리보다 전기가 백 배 잘 통하고 또 열 전도성이 뛰어나서 꿈의 신소재로 불립니다.
네. 이렇게 꿈의 신소재, 이 그래핀이 그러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기술이라던가 제품에 활용이 되고 또 산업 전망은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래핀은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초고속 통신, 방수 방열 소재, 그리고 의약용 바이오 센서까지 그 활용 범위가 매우 넓고요.
네.
그리고 에너지, 의료, 전자 이렇게 다양한 분야로 확대, 확장해가고 있는 이제 미래 핵심 산업입니다. 그래서 어, 신소재로 이렇게 주목받고 있기도 하고 글로벌 시장 규모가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급격히 확대될 전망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이런 산업 전망이 높다 보니까 지금 포항시에서도 몇 년 전부터 이 그래핀 산업 육성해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그 먼저 이제 이 그래핀 밸리를 꿈꾸게 할 수 있었던 그래핀 스퀘어라는 기업이 이천, 제가 정확한 연도를 지금 다시 확인해 봐야겠는데요.
네.
그래핀 스퀘어라는 회사가 포항으로 이전한 이후로 이제 그 본격적으로 그래핀 밸리를 이루는 구상이 시작됐고요.
네.
그 그래핀 밸리를 이루기 위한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음.
포스텍과 같은 연구기관도 있고 방사광 가속기 그리고 이런 기업 그런 인프라들이 이제 그래핀 생태계를 만드는 데 최적이라는 그런 판단이 있고요.
음.
그리고 포스코나 그다음에 그 작은 기업들에서도 그래핀 소재 관련 생산을 하기, 하고 있기도 하고 올해 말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래핀을 대량 생산해서 이제 제품으로 만드는 그런 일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지금, 어, 이런 좀 현황들에 더불어서 정부에서도 그래핀 산업을 초혁신 경제 십오 대 선도 프로젝트에 포함시키고 육성에 나서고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정부는 그래핀을 포함한 신소재 산업을 초혁신경제 십오 대 선도 프로젝트로 지정을 했는데요. 이는 단순한 연구 단계가 아니라 음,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할 분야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포항은 이런 국가 정책과 보조를 맞춰서 지방 정부 차원에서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조례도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이제 첨단 그래핀 산업을 육성하는 조례가 전국 처음으로 이제 포항에서 제정된 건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 이 조례가 지난 유월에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본회의에서 부결되면서 논란이 있었잖아요. 이번에 이제 다시 그럼 통과가 된 겁니까?
네. 네. 지난 유월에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이제 본회의에서 반대 의견으로 이의를 제기한 의원들이 있어서 표결을 통해서 이제 부결이 됐습니다.
네.
사실 그때는 많은 의원님들이 그래핀 그 신소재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했던 상황이고요.
음, 네.
어, 이제 그때 바로 통과가 됐으면 좋았겠지만 그렇게 뭐 기사에도 많이 나고 함으로써 의원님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이제 그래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응원하게 되고 이 그래핀 산업이 정말 포항의 신산업으로 잘 성장할 수 있, 있기를 바라는 그런 응원하는 마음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번 본회의에서는 아무 이의 없이 통과를 했고 또 많은 분들이 그 기뻐해 주셨습니다.
음. 네. 이렇게 이제 그래핀 산업을 그러면 이제 통과가 됐는데 앞으로 좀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좀 지원을 하게 되는 건지 조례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이런 이제 그래핀 산업을 특정해서 육성 지원하겠다는 조례는 이게 포항시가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인데요.
음. 네.
기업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행정적인 지원이 큰 힘이 되고 또 실제로 기업을 꾸려가는 데 있어 시작할 때 단계에서부터 이 파-, 어, 결정을 내리는 그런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조례의 주요 내용으로는 그래핀 연구 개발의 지원이나 기술 상용화 촉진이나 그 관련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양성하고 또 산학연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이런 내용들을 담았고요.
음. 네.
다 이렇게 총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포항에 투자할 수 있도록 행정적, 재원적 지원의 근거가 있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술 상용화 지원이라던가 전문 인력 양성, 산학연 뭐 이렇게 행정적으로 재정적으로 지원이 된다면 정말, 어, 향후 뭐 정부라던가 기업의 투자 유치에도 정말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또 이렇게 이런 조례가 있으면 관련 기업들도 더 관심을 갖고 실질적으로 기업에게 도움이 되는 거죠?
네. 네, 실제 그 유월에 조례가 부결됐을 때도 어, 전국적으로 관심이 상당히 크다는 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이제 뭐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이렇게 이런 조례가 부결됐다는 점에 대한 이제 그 투자가로서의 그런 견해나 그런 것들 많이 볼 수 있었고요.
음. 네.
이런 이제 기업을 지원한다는 것이 기업인들은 안정적으로 연구 개발과 투자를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안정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곧 열릴 경주 에이펙 관련해서도 이제 많은 투자가들이 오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그럼 그런 이제 기회도 우리 포항이 놓치지 않고 이렇게 우리 포항의 그래핀 밸리를 만들 수 있게 이제 투자, 투자를 하세요. 이렇게 포항이 조례도 내놓고 이렇게 홍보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음. 네.
그래서 이번 조례가 그 에이펙에 앞서 이렇게 또 다행히 만들어져서 어, 적극적으로 이제 그래핀 밸리를 만드는 걸 앞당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렇게 정부에서도 행정적으로 지원을 해주다 보면 기업 입장에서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지원, 투자를 할 수 있어서 좀 더 기업을 유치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조례 제정을 계기로 아무래도 포항시에서도 보다 좀 적극적으로 그래핀 기업 유치와 또 관련 산업의 육성에 나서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조례의 그 지원의 근거가 마련됐으니까 포항시는 앞으로 그 그래핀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지원을 할지 좀 더 체계적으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서 이제 그 계획대로 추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또 이런 포항의 철강 위기가 또 새로운 산업의 그 성장으로 또 그 위기를 또 극복할 수 있도록 그런 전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면 좀 구체적인 좀 계획이 나오진 않은 상황인 거죠?
아니요. 지금 이제 산자부에서 그렇게 국가 첨단 기술 지정을 건의해가지고 추진 중인 것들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보다, 보다 좀 장기적인 계획과 또 세부적인 계획을 촘촘히 만들어 보는 것은 이제 조례 근거에서 용역을 하고 그렇게 실행될 계획입니다.
음. 네. 네. 어, 이 전기가 구리보다 백 배 이상 잘 통하고 또 실리콘보다 백 배 이상 빠르게 이동하면서 강도가 강철의 이백 배에 달하는 첨단, 정말 이 첨단 소재 기대가 큰데요.
네. 네. 네.
끝으로 바라시는 점 또 더 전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네. 네.
네, 저는 뭐 이 그래핀이라는 산업을 경제산업위원회에 있으면서 접하게 됐는데요. 그때는 이제 이 그래핀 산업이 여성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그 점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데 이 그래핀 그 공정 과정이 꼭 철판을 생산하는 과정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음.
어, 그 철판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서 롤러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하고 비슷하게 생산이 되지만 아주 가볍고 안전해서 여성들도 이런 산업에 많이 투입될 수 있고 관련 산업이 확장성도 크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기대가 돼서 참 설레는 마음으로 그 용역 보고서를 보고 했었는데요.
네.
이런 이제 그래핀 산업 밸리가 정말 빨리 확장돼가지고 철강 도시에서 미래 신소재 도시로 포항이 또 한 발 더 앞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례가 아주 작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네.
또 다른 필요한 일들은 시의회에서 의원님들과 함께 열심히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지역 산업 생태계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포항시의회 김민정 의원과 이야기 나눴습니다.